파마 한번 하세요.
좀 더 길러야지.
직모는 좀 별론 것 같아요. 긴 머리는.
자, 보면 지금 말은 뭐냐면 처음에는 왼쪽이 아팠는데, 어, 그치.
예. 왼쪽이 되게 아팠죠?
근데 왼쪽이 좋아졌어.
예. 예. 하나도 안 아프죠, 이제.
응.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른쪽이 아픈 거야. 그러면서 좀 지나니까 이제 발목도 좀 아프고.
아니요, 그게 맨 처음엔 안 아팠는데, 제가 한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걷는 자세를 조금 오른쪽을 신경 써서 걸었기 시작했더니 발목이랑 오른쪽이 아파지기 시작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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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제 아- 거기는 안 했으면 그렇게 아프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왜 오른, 어쨌든 이런 거야. 사람들이 나한테 와가지고 처음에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원장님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아, 그래요? 허리가 어떻게 아파요? 그래서 이래 이래서 자, 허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 이 주 지났어.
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러냐면, 어, 원장님 무릎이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그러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러면 허리는 어때요? 그랬더니 아니, 무릎이 아프다니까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허리가 어떠냐고요. 그게 아니라 무릎이 아프다니까 원장님 자꾸 그래. 허리는 아무렇지도 않고 무릎이 아프다고요.
음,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laughs> 처음에 여기 왜 오셨어요? 허리가 아파서요. 그러면 허리는 어때요? 허리는 괜찮아졌어요. 근데 무릎이 아파요. 이게 사람들이 이 그러니까 나 그 통증에 관심이 있는 거야. 통증에. 왜 통증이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 봐봐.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픈 상태는 허리가 아, 쉽게 말해서 어쨌든 허리가 아픈 상태의 자세가 있어. 근데 이 허리가 안 아픈 상태의 자세로 바꿔졌어. 그죠? 그러면 허리만 바꿔졌겠어요? 나머지 다른 부분들도 다 바꿔졌겠어요?
다 변했죠.
그치? 근데 허리가 아픈 상태에서 허리가 안 아픈 상태로 자세가 바뀌면 나머지 골반, 무릎, 발목, 심지어 발가락까지 변하거든?
다 틀어진 거 같아요.
그렇지? 그, 그러니까 이제 순차적으로 다른 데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죠.
왜? 여기도 변해야 되니까. 예, 허리라는 자세가 A 자세였다면 B 자세로 바뀌면서 허리가 안 아파졌으면, 고관절이라는 자세가 A 다시 자세였으면 B 다시 자세로 바뀔 거란 말이야. 무릎도 A 다시 자세에서, 아니 A 다시 다시 자세에서 B 다시 다시 자세로 바꾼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A에 세팅된 자세가 A가 바뀌면서 이 세팅된 나머지 연관성인 유기적인 자세들이 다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바뀌려면 고통이 생기지. 통증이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러한 통증이 생기는 거를 우리, 우리 선정 씨는 잘 관찰해서 잘 보고 있는 게 상당히 잘하고 있는 거죠. 음.
몇 년을 지금 박사님한테 수업을 들었는데 이것도 모르면 바보죠, 바보.
그럼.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그게 기본적인 거야. 그러면서 사람들이, 선정 씨도 처음에 그랬어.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그 함정에 빠지는 게 뭐냐면, 한 번 허리가 나으면 이제 안 아파야 된다는 거지. 그거는 지난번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
그건 아니에요. 뭐라고요?
한 번 나아졌는데 열 시간 차를 타고 왔더니 또 아파요 그랬잖아. 그러니까 무리했으니까 당연히 아픈 거지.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한 번 나으면 계속 안 아파야 된다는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그리고 한 군데가 나으면 나머지 군데도 다 나아야 된다 이런 생각도 갖고 있고, 이게 상당히 큰 오류예요, 오류. 응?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에서만 벗어난다고 해도 많은 내 몸에 대해서 많은 거를 알게 돼 있어. 그리고 내 몸을 잘 관수하게 돼.
저는 이 허리를 평생, 평생 관리하며 살기로 결심을 한 사람이에요.
응, 응,
이게 박사님 말 맞다는 이게 제가 이게 어쨌든 여기 아팠던 건 근육통이었던 것 같고 이제부터 시작되는 게 실제 허리가 뒤틀린 거에 대한 그 협착이나 디스크에 대한 문제점에 이제 봉착한 건데 이거는 오랜 시간 동안에 제 습관 때문에 이루어진 거라서 쉽게 절대 바뀌어지지 않을 거예요.
응, 어, 어, 응, 그렇지. 응, 맞지. 그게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니까 평생, 평생 해야 바뀌지 않을까.
그러니까 평생 해야 바뀌지 않는 게 아니야. 평생 해야 되는 게 맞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가 항상 설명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은 이제 모든 통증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야. 뭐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고치고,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고치고, 왼쪽이 아프면 오른쪽을 고치고, 앞이 아프면 뒤를 고치고, 이렇게 계속 그걸 고치려고. 근데 그, 그 통증은 언제에서 없어져, 결국?
죽으면?
맞아. 죽으면 없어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우리는 통증과 같이 사는 거이기 때문에 그 통증을 다 고쳐서 살려고 하는 자체가 이상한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통증과 함께 내가 원하는 일, 일을 하면서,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거든. 이게 더 큰 즐거움이고.
아, 근데 제가 하나 느낀 건 뭐냐면 오히려 이렇게 신체적으로 고통이 생기는 부분이 저는 사실은 조금 더 즐거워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요새 뭐 이렇게 삶에 그렇게 큰, 크다 목표가 없잖아요.
음, 음, 음. 목표가 없는 거지, 목표가.
근데 뭐 허리, 목표가 없잖아요.
음,
근데 허리가 아프니까 이거에 집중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재밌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맞아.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삶에 뭐랄까 약간 저기 포인트가 생겼다고 할까?
그게 이제 남방불교 위빠사나에 가면은 큰 스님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거기서 관안을, 관하는 걸 직장, 지관 수련을 엄청나게 세밀하게 한단 말이야.
네.
뭐 아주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우주의 변화를 느끼는 거야. 그럼 그게 무진장 재밌거든?
음,
엄청난 그 쾌감이 있어. 그런 걸 알아차리는 게. 그래서 그것만 하고 사는 거야. 뭐, 잡아봐. 진짜. 근데 부처님은 그거를 어떠한 용도로 사용했어. 그거를. 내가 궁금한 걸 푸는 용도로 사용했어. 그 직관법을. 근데 근래에 일어난 그 사마타 위파사나의 남방불교의 직관법은 그 직관법을 사용하려고 하지 않고 그 직관법에 이렇게 빠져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목표가 없어져. 삶의 목표. 단지 직관해도 재밌고 너무나 편안하고 뭐 꼭 그거 물질 세계인 뭐 돈이나 이런 복잡한 인간관계 필요 없고 그냥 그래도 그, 사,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하루하루가 경이로운 거야. 그러니까 다른 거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건데 결과적으로 그 직관법은 부처님한테 배운다면 그 직관법은 어디다 써먹느냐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혜를 나오는 데 써먹는 거야.
지혜를
지혜를 내는 데 써먹는 게 직관법이라고.
직관이에요.
직관의 힘이 있으면 지혜가 나오는 게 아니야. 직관의 힘을 갖고 내가 뭔가를 해야 지혜가 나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런 재미가 생겨. 응? 진짜로 관을 오래 하다 보면 이 마음에 내가 전에 그런 얘기했어요. 이 생각이, 생각이 완전히 그 생각의 프레임이 일 초에 이십사 프레임으로 가잖아, 영화가. 원래 십육 프레임이었다 이십사 프레임으로 가지고 막 하는데 엄청 선명해진단 말이야, 이게. 이제 화소가 엄청 선명해잖아. 근데 그러한 모든 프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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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이 보여. 그 일 초에 스물네 장이 쫙 지나가는데 그 프레임에서 이거야 딱 집어내는 이런 느낌이 든다고. 그 백만 화소, 육백만 화소의 이 한 장의 사진의 그 화소 중에 어떠한 색깔의 어떠한 점이 내가 또 집어내고 싶은 점이야. 그럼 그게 딱 집힌다고. 엄청 대단하단 말이야. 이거 연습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하-, 집어내는 그거의 맛이 들려서 삶을 안 살아. 인간은 원래 삶을 사는데 극락이 있는 거거든. 그 희귀한 능력을 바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근데 물론 그것도 재밌어. 근데 그거보다 더 재밌는 건 삶의 게임이거든. 그걸 부처님이 가르쳐 주려고. 그 삶의 게임에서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 그, 그거를 가르쳐 주려고 이 직관법에 대한 내용하고 이렇게 한 거야. 아무튼 잘, 잘했어. 그게 재밌을만해.
그렇죠. 저같이 특히 별로 인생에 그렇게 큰 적이 없는 사람은
어. 근데 이제 거기에 빠지면 나중에 거기에 빠지게 돼서 머무르면 어디에 머물러?
네.
욕계, 색계, 무색계 중에 요 무색계에 머무르는 거야.
무색계는 정신적인, 쉽게 말해서 예, 그, 그 무색계라는 것은 정신적인 세계에 예, 지배받는 세계거든. 정신적인 세계에 지배받는. 근데 그 정신적인 세계가 너무 평온하고 안온하고 재밌고 막 이런 거야. 근데 불, 불교에서 부처님이 가르쳐준 세계의 그 자유로움은 뭐야? 욕계, 색계, 무색계를 넘나드는 자유로움이야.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수행자의 사람들이 오류가 그 정신적인 세계에 묶여서 살아. 물질적인 세계와 욕심의 세계는 에이 별거 아니고 재미도 없어. 그러면서 정신적인 그 탐닉에 묶여서 살고 있는 거야. 근데 원효 스님은 안 그랬거든. 원효 스님은 정신적인 세계에 살다가도 탐욕의 세계인 삶이 저 뒤에 저작거리에서도 막 이렇게 살고 별의별 짓 다 하고 산 거야. 그게 진정한 자유. 불교 부처님이 얘기하는. 네.